저희 동아리 홍보 한번 하겠습니다. 저희는 영상 전문 동아리 프로입니다. 저희 동아리에 들어오시면 촬영에 관련해서 여러 가지들을 배울
야, 내 아직 동아리 못 정했어?
대충 아무 동아리나 들어가면 되지 뭐.
지금 너에게 제안 하나지. 제 쪽은 아니지만 너도 알지. 프로 가면 넌 최고가 될걸. 내 실력을 맘껏 뽐낼 수 있지. 실력을 뽐내봐. 기술을 배워봐. 미친 말 같지만 미친 소리는 아니야. 평범하게 지내도 뭐 상관없지만 재밌진 않을걸. 똑같고 지루한 수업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아. 그니까 프로로 와서 성장해보자. 새로운 세상이 보일 거야. 따분하게 살래 아님 프로 올래. 세상에 있을지 열쇠를 찾을지. Oh, wow, 넌 자유로울 수 있어. It'll take you to be other side.
분위기는?
아주 좋아.
장비는?
최고지.
새로운 동아리원을 영입했네.
가르칠 학생이 하나 는 거지.
프로로 지금 온다면 코미디, 액션, 로맨스까지 프로는 내가 원하는 걸 가지고 있어. 프로 동아리 배울 수 있게 되고 멋진 프로가 될걸. 공부는 잊어 우린 뭐든 할 수 있어. Oh, wow, 영상 전문 동아리 우린 프로로 갈 거야. 넌 배울 수가 있고 또 나처럼 될걸. 우린 프로 동아리 갈 거니까 우린 프로가 될 거야.